공부하느라 수고 많았어. 수능 잘 보고 꼭 대학부에서 만나. 화이팅!
고3들 안녕. 너희들의 공부하기 힘든 걸 나 선생님은 안단다. 화이팅!
앞을 봐야지 왜 거기서
<laughs> 목사님이 계셔서.
언니 오빠 시험 잘 보세요.
누나, 형, 시험 잘 보세요.
형 시험 잘 보세요.
자, 고3 여러분 시험 잘 보세요. 화이팅!
우리 고3 수험생 여러분, 그동안 시험 준비하느라고 수고 참 많이 했습니다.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준비하시고 교회와 또 제가 여러분들 뒤에서 기도하겠습니다. 여러분의 건강과 또 잘 시험 볼 수 있도록 기도할 테니까 여러분들 떨지 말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믿고서 담대하게 시험 잘 치르고 하나님이 주시는 결과를 향해서 나아갈 수 있는 우리 고등부가 되기를 원합니다.
큰 일을 이루기 위해 힘을 주십사 하나님께 기도했더니 겸손을 배우라고 연약함을 주셨습니다.
고등부 여러분 사랑합니다. 화이팅!
많은 일을 해낼 수 보다 가치 있는 일을 하라고
그동안 공부 막, 아, 다시. <laughs>
여유를 주셨습니다.
목소리 좀 더 크게 해야 돼. 준비. 시작.
공부하느라 수고 많았어. 수능, 아, 다시.
행복해지고 싶어 부유함을 구했더니 지혜로워지라고 가난을 주셨습니다.
다시 하면 돼.
고3들 안녕. 너희들의 공부하기 힘든 걸 나 선생님은 안단다.
세상 사람들의 칭찬을 받고자
화이팅!
앞을 봐야지 왜 거기서.
성공을 구했더니
<laughs> 목사님이 계셔서 화이팅!
뽐내지 말라고
고3들 안녕.
실패를 주셨습니다.
화이팅이다. 순간순간 최선을 다해서 시험장에서도 끈질기게 한 문제.
삶을 누릴 수 있는 삶 그 자체를 선물로 주셨습니다. 구한 거 하나도 주시지 않았지만.